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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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름?
이재승이요.
뭐하니?
저 지금 웹디자인 쪽으로 취업 준비하면서 지금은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고 있습니다.
응,
취준생. 그래, 웬일이야?
네, 제가 이제 친엄마랑 떨어져서 지낸 지 꽤 됐는데
응, 응,
음.
한 번이라도 만나고 싶은데 제가 다시 연락을 해도 될지.
응,
뭐 어떻게 헤어지게 됐어?
네, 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아빠랑 사이가 별로 안 좋아지시면서 큰 집으로 가서 있게 됐어요.
응. 그치, 그치, 그치.
음.
네, 그러면서 초등학교 오 학년쯤까지 큰 집에서, 네,
대부분 그래요. 까지는 친집에서.
그 뒤로는?
그 뒤로 이제 아빠랑 같이 살다가,
어. 이혼하셨어?
네, 거의 그때부터는 별거하셨고 정식적으로 이혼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음.
음,
음.
하셨어요.
근데 중간중간에 한 번도 연락을 안 했어?
중간중간 이제 방학 때마다 찾아가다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는 못 가게 됐어요. 못 가게 됐어요. 아, 연락을 못 하고 지내다가
이유가 뭐야?
이제 친엄마 사정이라 자세히는 모르는데 새로 가정을 꾸리셨다고 말씀해 주신 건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예요.
음, 새 가정 꾸리셨구나.
네.
근데 엄마가 몇 살이야, 나이가?
칠십구 년생, 칠십구 년생, 칠십구 년생이요.
뭐?
오, 일찍 결혼했나 본데.
칠십구 년, 아니 근데 얘가 스물다섯인데 엄마가 칠십구 년생이면 엄마가 가만있어 봐.
지금 마흔 둘인데.
마흔둘인데? 너 뭘, 널 몇 살에 난 거야, 엄마?
열일곱이요.
아이.
와, 그러니까 이게 일찍 헤어지시도 이십 대 초반이니까.
그래서 지금 그 새 가족이랑 살아? 엄마는?
네, 엄마는 결혼하셔서 살고 계세요.
야, 그러면은 중요한 게 제 어.
그 집에서 누구 다른 아이를 낳으시거나 이런 게 있나?
네,
아빠는 뭐라고 그러셔? 네가 이렇게 엄마랑 연락을 좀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아빠한테는 네, 한 번도 엄마 얘기 먼저 한 적 없어요.
그렇지, 안 했지.
근데 네가 연락을 해볼, 하려고 노력은 해봤니? 뭐 전화라던가 뭐.
전화는 못했고 제가 작년에 우연찮게 연락처를 다시 찾아가지고 연락을 보냈었어요.
어.
응,
엄마한테는 그냥 소방관이 되고 싶다 그런 식으로 제가 카톡을 보냈고 마지막에 답장 안 해도 된다라고 보냈었어요. 장문으로.
응,
이제 다음날 엄마 그 프로필 카톡 프로필 봤는데 네 꿈이 소방관이었구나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응, 프로필에.
네, 그걸 보고 엄마도 저를 잊진 않았구나.
그치, 있지는 않겠지.
네,
야, 그러면은 중요한 게 재승아, 엄마가 너한테 전화 오니?
전화한 적 없어요.
엄마한테 연락 온 건 마지막에 언제야?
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어, 이거.
문자 온 거 있어 엄마한테? 아직까지도 보관하고 있니?
근데 그 몇 개만 있긴 한데
줘봐봐.
에휴, 재승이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건 아마도 이 메시지가 마지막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해서야.
어.
엄마가 결혼하게 됐어.
좋은 분 만나서.
아빠는 일하시느라고 바쁘셔가지고 거의 엄마랑 거의 계속 있었거든요.
어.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십 대 때는 엄마랑 있을 때가 제일 좋았어가지고.
참.
네.
그래, 속상하다.
그래, 속상하다.
그래. 그게 왜냐면 재승아, 엄마를 진짜 마지막 문자가 될 것 같다라고도 얘기하시고 외국 간다라고까지 표현한다라는 거는,
음. 외국 간다라고 하는 거는
네.
그러니까 이제 연락이 엄마는 엄마 삶을 사는 거고 재승이는 아빠랑 잘 산다고 믿어 의심치 않는 거지.
연락이 어렵단 얘기야. 그러니까
저도 연락할 때까진 굳이 먼저 보고 싶다 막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보통 엄마가 너랑 연락할 의지가 있다라고 그러면 얼마든지 하거든.
네.
근데 못하는 거는 못하는 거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다고.
엄마 쪽에 사정이 있을 거야.
어? 새롭게 남편을 만나서 거기서 아이도 낳고 지금 살고 있는데, 그럼 그쪽에 본인이 예전에 결혼했던 거, 열일곱 살 때 결혼했던 거, 너가 있다는 거 이런 거를 얘기를 안 했을 가능성도 있어.
근데 그 말 하셨었어요.
하셨지?
그치, 맞아, 맞아.
저한테. 네네. 안 하신 걸로 알아요.
어, 물론 보고 싶은 마음이나 연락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으나 너도 엄마가 행복하길 바라잖아.
네. 네, 저도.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 나중에 그 모든 게 문제가 되지 않을 때 다시 너를 찾거나 이렇게 될 수 있는데, 내가 볼 때 지금 만약에 네가 엄마랑 연락을 하고 엄마 앞에 나타나고 이러다가 잘못되면 사단이 날 수도 있어, 그 집에서.
엄마가 불행해지지.
근데 니네 어머니가 너를 보기 싫어서라던가 완전히 너를 잊, 잊었기 때문에 너랑 연락을 하기 싫다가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지금 문자를 봤을 땐.
네, 네.
어?
엄마도 가슴이 아파.
그게 아니야.
뭐 재승이한테 바로 마음을 정리하라고 하긴 좀 그런데, 날 낳아주신 엄마니까 늘 그립고 보고 싶고 같이 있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상황들이 많잖아, 그치?
네.
그냥 내가 지금 이런 거에 재승이가 흔들린다기보다 그냥 앞으로 갖고 싶고 하려고 하는 그 꿈을 키워서 더 성공해서 더 멋진 아들로 그때 다시 뭐가 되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
네.
그냥 어디선가 보고 계실 엄마한테 문득 그냥 엄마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번 얘기해봐.
아,
응.
그냥 여기라도 나와서 제 모습 이렇게 컸다고 보여주고 싶었고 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래.
네. 네.
멋진 또 어? 또 대학에서 성공해서 멋지게. 자, 하나 뽑아봐. 마지막이야 이게. 자, 하나 뽑아봐.
네, 이거.
마지막이야 이게. 아, 세상의 미래 슬프고 안타까. 야, 이거 뭐 아주 그냥 잘 되랜다. 야, 이거 뭐 아주 그냥 잘 되랜다. 너 이 보석 같은 삶을 살 거야. 아주 좋은 게 나왔어. 네 인생만 생각해 이제.
그래, 네, 네 누구보다 가장 중요한 건 네 인생이야.
어, 네 인생만 생각해. 어, 네 인생이 제일 중요한 거야. 네가 행복하면 어디서든 다 연락 와. 어, 잘 되면.
지금 이제 취업 준비하고 있고 이러니까
네.
일단 성공하자.
열심히 살도록 그렇게 네가 노력을 해.
네.
어?
알지? 자, 화이팅.
오케이. 파이팅!
네. 어, 가.
어, 들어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도 문자를 봤는데 그 엄마가 어쩔 수 없이 내가 너랑은 마지막이다라고 이렇게 정말 아이한테 부탁하는 듯한 문자야.
그러니까. 음.
제발 이제 엄마를 잊어줘라 뭐 이런 식의 문자거든. 그러니까.
혹시 보살님들이 이제 엄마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해서 좀 섭섭하다든지 뭐 그런 생각은 안 드셨어요?
네. 아니, 섭섭하진 않았어요.
음.
좋았어요. 엄마 입장에서 네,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렇게 말해 주셔서 어느 정도 저도 제 마음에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바라는 건 없고요.
바라는 거야. 그 애기랑 지금 결혼하신 남편분이랑 잘 지냈으면 좋겠고 굳이 사랑한다고는 안 할게요. 네.